안녕하세요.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 화요일 오전 일곱 시 오십 분, 한국 두 시간 빨라요. 아홉 시 오십 분요. 예, 여기는 라오스도 비엔티엔이고요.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이사장이고요. 자비사 주지고 여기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 원장이에요. 예, 여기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는요, 제가 온 지 사 년 됐는데 눈이 안 보이고 어, 귀가 안 들리고 말 못하고 팔다리 없는 어, 고아원 세 군데 돕고 있어요. 에, 제가 너무나 황당한 일이 있어서 혹시 라오스에 와서 장기적으로 있을 분은 어, 참고하라고 영상을 올려요. 어, 이제 아줌마가 저희 집에 이 년 동안 있었는데 에, 그저께 소개한 사람이 와서 아줌마가 나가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제 어, 짐 싸서 다 갔는데 제가 놀란 게, 아니 나가려면 한 달이나 보름 여유를 줘야 하잖아요. 저희가 사람을 구해야 하니까. 왜 그러냐면 저희 집이 삼백 평이라 어, 제가 혼자 감당 못해요. 왜 그러냐면 이 청소를 다 해야 하니까요. 이 넓은 집을요. 이 보세요. 낙엽이요, 어마어마하게 떨어져요. 예, 그래서 이 상 보세요, 벌써. 예, 이 상하고 의자요, 다 쓸어내고 닦아야 돼요. 이게 지금 망고나무, 망고나무인데 이렇게 잎이 잘 떨어지더라고요. 어, 이제 아줌마가 너무 황당한 거 얘기해 줄게요. 제가 이제 아줌마 자전거를 타라고 한 대 줬는데 이 자전거가 이백만 킵인데요. 자, 이 아줌마가 타고 다닌 자전거 보세요. 이거 제 자전거예요. 예. 의자를 다 그랬고 이 자전거가 이제 이백만 킵을 줬어요. 이 바구니값 합쳐서 이제 이백이십만 킵인데 아줌마가 하루는 자전거가 고장났다는데 무려 이십만 킵을 고친 거예요. 예, 근데 이 나라 봉급이 이백만 킵이라 이십만 킵이 엄청 그 많은 돈이에요. 아줌마 봉급이 이백오십만 킵이니까. 그랬는데 어느 날 밖에 나가야 하는데 이 자전거가 없어진 거예요. 제 자전거가. 그래서 봤더니 저 자전거가 또 고장났는데 고치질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어, 너무 화가 났어요. 왜 그러냐면 라오스에서는 이게 소승불교라 스님의 물건을 댈 수가 없는 거예요. 손을요, 일반 그 불자들이. 어, 그래서 이제 어제 아, 그제 이제 자전거를 맡겼는데 아줌마가 가면서 자전거도 안 찾아가지고 그냥 가버린 거예요. 그냥 어, 제가 너무 놀란 건 아침에 일어나면 아줌마 구십 도로 인사를 하는데 와, 웃어가면서 아줌마가 어제 완전히 본체 말자. 나 어제 진짜 충격받았어. 아줌마의 그 갑작스러운 모습이에요. 어, 그래서 이제 어젯밤에 자전거를 찾아왔는데 어젯밤에 또 얼마를 준지 아세요? 십이만 킵이요. 이게 저 자전거가 이백만 킵인데 아줌마가 자전거 수리비로만 삼십이만 킵을 썼으니까 말이나 돼요? 예, 이제 또 황당한 얘기를 할게요. 이건요, 여러분들이 도움되라고 알려주는 거예요. 어, 제가 어저께 처음 알았는데요. 아줌마가요, 에어컨을 자기 방에 놨더라고요. 예, 전기세가요, 예, 무려 두 배에서 세 배가 나왔어요. 전기세가요. 어, 저는 엄청 절약하는 사람이라 손님이 와도 에어컨 안 틀어요. 에어컨 있어도 전기세 나오니까 이렇게 선풍기 일 번, 이 번, 예, 삼 번 선풍기를 틀어요. 아무리 중요한 손님이 와도. 근데 아니 주인이 선풍기를 틀고 사는데 아니 가정부 아줌마가 어떻게 에어컨을 트냐고요. 여러분, 이거 한국 정서로는 말도 안 되잖아요. 예, 제가 또 놀란 얘기 해줄게요. 이제 여기가 아줌마가, 아줌마가 사는 공간이니까요. 어, 안채가 있고 바깥채가 있는데 여기가 아줌마가 사는 데예요. 아줌마가. 예. 아, 여기에 이제 방이 두 개가 있어요. 예. 어, 잠깐요. 불을 켜서 보여줄게요. 와, 미치겠다. 이 방, 어, 불 틀으구나. 어, 여방이 아줌마가 사는 방인데요. 제 선풍기도 주었어요. 그런데 저기다 에어컨을 달았더라고, 아줌마가요. 예, 어제, 어제 처음 왔어요. 이제 저는 이 아줌마가 불편할까봐 제가 이 년 동안 여기를 단 한 번도 안 들어왔어요. 제가 어제 황당했던 건요. 음, 어, 제가 이제 스탠드를 놨죠. 한국서 가져온 거. 이거 굉장히 밝아요. 어, 이, 그, 전기가 안 들어와요. 아니, 전기가 안 들어오면 아줌마가 말을 해야 하는 거예요. 저한테 전기 안 들어온다고. 또 이 수도가 질질질 새요. 그래서 제가 수도를 고쳐달라고 부탁을 했는데, 어, 안 오는 거예요. 수도 고치는 사람이요.
예, 수도 고치는 사람이 안 와가지고, 어, 이제 제가 라오스 사 년 살았잖아요. 어, 그래서 바로, 어, 오후 두 시가 돼도 안 오길래, 어, 제가 이게 모기인가? 뭐 모기가, 모기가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그래서 바로 있잖아요. 철물점 가서 고쳤는데 아주 쉽더라고요. 그냥 저 스패너로 이거 빼가지고 이, 어, 이거 돌려서 끼니까 되더라고요. 어, 제가 이걸 왜 깼냐면요. 그 라오스는 한번 오라고 하잖아요. 어, 내가 이거 어저께 분명히 문 잠궜는데. 예. 세탁기도 엘지 세탁기가 있는데요. 어, 세탁기 많이 돌리면 고장나잖아요. 아줌마가요, 빨래를 한번 빨았다면 한 오십 개씩 빨아요. 아줌마는 편하죠. 공간이 이렇게 따로 있으니까. 주방도 있고 목욕탕도 있고, 그러니까 아줌마 불편한 거 하나도 없어요. 예. 문 잠궈 놔야죠. 예, 그래서 제가 너무나 황당했어요. 저는 그 불편할까봐 제가 이 년 동안 한 번도 저 방을 들어간 적이 없는데, 어, 라오스에 와서 저처럼 장기 생활하려고 하는 사람들은요, 꼭 저렇게 그 방을 확인하세요. 예, 방을 확인하셔야만이 하고 이사 갈 때도, 어, 제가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. 이 주방 세제가, 어, 비싸요. 이 구만 킵 줬나? 어, 구만 킵은 육천삼백 원인데, 어, 여러분 그 한국 돈은 안 비싼데요. 이 나라 봉급이 이백만 킵이에요. 그 저 비싼 거예요. 저것도 다 가져갔더라고요. 근데 제가 알았는데, 어, 검사 안 했어요. 왜 안 했냐면 그 아줌마가, 어, 왼수를 치면 안 되잖아요. 나가는데. 예. 어떻게 알아요? 아줌마가 또 도둑들 데려와서 이 집 털을 난가 이 집 구조를 다 알고 있는데, 이 집에 도둑이 두 번 들어왔기 때문에요. 제가 트라우마가 있어요. 그래서 아줌마하고 원화를 안 살라고 그냥 조용히 보냈는데, 라오스에 오시잖아요. 어, 가정부요. 굉장히 신중해서 골라야 되고요. 수시로 점검해야 돼요. 그리고 가정부하고 절대 말을 섞지 마세요. 말을 섞는 순간 이 사람들은 우리 머리 꼭대기에 올라서서요. 그때부터 우리 함부로 해요. 우리 말 안 들어요. 절대 말하지 마세요. 예, 그리고 함부로 베풀지 마세요. 이 사람들 받을 때 뿐이에요. 예, 하여튼 제가 어제 하루 엄청 그 힘들었던 하루예요. 예, 지금 한국 아직도 춥죠? 저 우리 정원에 나무 흔들리는 거 보세요. 여기는 가을이에요. 아침하고 포함은요. 저 슬리퍼 신었잖아요. 예, 시청해서 고맙고요. 어, 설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또 저, 전 설날을 또 여기서 보내야겠네요. 외롭게 외국 생활을 벌써 이십육 년째 하고 있는데 중국에서 십삼 년, 미국에서 구 년, 여기 라오스에서 사 년. 네. 무슨 그 역마살이 강한가 한국에서는 도저히 그 못 사는 운명이 제가요. 이해가 안 가요. 저는 한국에서 살고 싶은데 이제 여기는 택배도 힘들고 어, 모든 게 다 힘들어요. 예, 그래서 불편해요. 다 자전거 타고 살아가야 하니까 무겁게. 한국에 같이 택배가 발달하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. 미국도 못 따라가요. 예, 여러분 시청해서 고맙고요. 어저께 하루 천칠백이십 명이 봤던데 어, 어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기분이 안 좋았는데 또 좋은 일이 바로 왔어요. 예, 근데 구독자가 천육백팔 명이요. 예, 지금 재작년 어, 시월 이십사일부터 유튜브 했는데 어, 무려 사십오만 명 넘었는데 사십오만 명이면 그래도 구독자가 한 오만 명은 돼야 되는데 어, 제발 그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이해해요. 저도 이제 남의 거 들어가면 구독을 안 누르는 그런 습관이 있는데 구독이 이제 제가 유튜브 처음 봤을 때 막 구독해주세요, 구독해주세요. 그게 너무 좀 추접스럽더라고요. 근데 어, 저도 사람인지라 스님이지만 구독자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힘이 나요. 아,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렇게 구독해달라고 목매달았구나. 그렇게 알았던 거예요. 예, 여러분 힘내시고요. 설날 어디 갈 데 없으면 라오스 오세요. 저희 집에서 이렇게 바깥에서 밥도 해 먹고 고기도 구워 먹고 어, 노세요. 저희 집이 공항에서 십이 분이고요. 저희 집 오면 태국도 갈 수 있어요. 이십 분이요. 또 중국도 갈 수 있어요. 기차 다섯 시간 반이요. 요금은 고속전철 오만 원이에요. 싸잖아요. 루앙프라방이라. 어, 지금 비행기표 오르했는데요. 어, 저 이 주 전에 올 때 십육만 육천 원에 정말 거의 공짜로 왔어요. 제주항공이요.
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힘드시면 라오스에 오세요. 저는 부모님도 두 분 돌아가시고 형도 돌아가시고 혼자라 굉장히 외로운 사람이라 사람들 오면 엄청 잘해줘요. 예, 제가 외로우니까요. 예, 시청해서 고맙고요. 무슨, 어, 저하고 연락하고 싶으면 핸드폰은 하면 안 돼요. 엄청 비싸요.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카톡으로 연락 주세요. 힘내세요. 화이팅.